어, 지금 저는 어, 스코틀랜드에 있는 어, 페이먼트 골프 리조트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곳 어, 페이먼트 골프 어, 리조트에는 어, 키톡스 골프 코스하고 토렌스 어, 골프 코스 어, 이렇게 해서 어, 삼십육 홀 규모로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 페이먼트 골프 리조트 키톡스 골프 어, 코스에서는 이천십구 년 어, 디오픈, 브리티시 오픈이라고 하는 어, 디오픈 예선전이 열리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 어, 페이먼트 리조트 키톡스 골프 코스하고 토렌스 골프 코스는 어, 전형적인 어, 링크스 코스로 지금 현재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곳 어, 스코틀랜드 날씨는 영상 어, 십일 도 정도인데 오늘 정말 어, 보기 드물게 어, 햇볕도 나 있고 날씨도 정말 어, 좋은 날씨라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정말 어, 제일 좋은 날씨 중에 하루라고 어, 예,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 지금 어, 토렌스 골프 코스 그리고 어, 어, 키톡스 골프 코스, 어, 코스 레이아웃도 좋고 어, 그린 상태는 어, 그린 스피드가 아주 빠르지는 않지만 어, 그런 그린 플레이하기에는 어, 무난한 어, 현재 컨디션입니다.